덧셈과 양수는 어떻게 구별하나? 자, 이 기호가 어떤 때는 덧셈이라는 뜻이 있고 어떤 때는 양수라는 뜻이 있죠. 이 기호도 어떤 때는 뺄셈이라는 뜻이 있고 어떤 때는 음수일 때가 있어요. 음수를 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문자식 열심히 배울 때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야, 이거 어떻게 구분하냐? 이렇게 물어봐요. 열심히 가르쳐 준 다음에 단원 끝날 때쯤 돼서 이거 어떻게 구분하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학생들이 대답을 못해. 뭐 쉽게 말하면 야는 음수를 뜻하는 기호죠. 음수. 야는 덧셈을 뜻하는 기호예요. 야는 여전히 음수를 뜻하는 거고, 야는 뺄셈을 뜻하는 거고, 야는 양수를 뜻하는 거죠. 이걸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그러면 학생들이 대부분 대답을 못하는데 <laughs> 사실 이 질문 자체가 조금 잘못됐어요. 뭐냐면 구분할 필요 없습니다. 구별할 필요 없습니다. 구별할 필요 없습니다. 학생들한테 엄청 강조해요. 구별할 필요 없다. 구별할 필요 없으니까 네 맘대로 써도 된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이거를 분배법칙 이용해서 전개를 할 때를 생각해보죠. 이거를 분배법칙 이용해서 전개를 할 때를 생각해보면 야랑 야랑 곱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음수를 뜻해요. 음수를 뜻해요. 곱하면 마이너스 3x가 되죠. 이거를 이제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 3, 5, 마이너스 3과 5를 곱해서 빼줘라 이렇게 가르쳐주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배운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나는 학생들한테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반드시 이렇게 생각해라 라고 얘기해요. 야를 이렇게 생각해라. 뺄셈은 덧셈으로 바꿔서 생각해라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여기에 적혀 있는 건 분명 빼기입니다. 분명 빼기예요. 빼기예요. 근데 이렇게 통째로 생각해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5의 곱셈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분명 빼기인데 음수의 뜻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계산해요. 계산하면 15 나오잖아요. 계산하면 15 나와요. 이거는 양수를 뜻하는 기호입니다. 근데 이렇게 쓰면 양수를 뜻하는 기호가 덧셈을 뜻하는 기호로 바뀌어요. 이게 구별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고 있어야 문자식 계산할 때 계산이 엄청 편해져요. 안 그러면 계산이 엄청 복잡해져요. 이게 구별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아는 것이 문자식 계산에서 엄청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야랑 야랑 곱해. 곱하면 마이너스 15x가 되고 분배법칙 이용해서 전개할 때 야랑 야랑 곱해. 그럼 여기는 덧셈이라는 뜻이잖아요. 덧셈이라는 뜻인데 나는 원래는 덧셈이라는 뜻이지만 나는 양수 7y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3과 양수 7y를 곱해요. 그럼 계산 결과가 마이너스 21y가 나오죠. 여기서 이 마이너스는 음수를 뜻해요. 음수를 뜻하는데 마이너스 21y라고 적으면 여기서는 뭘 뜻하냐면 뺄셈을 뜻해요. 뺄셈을 뜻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를 곱했네. 자, 원래는 마이너스 3 빼기인데 나는 음수 2로 지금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음수 2로. 그래서 계산하면 6이 나오죠. 플러스 6, 양수 6이 나와요. 여기서는 양수란 뜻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적으면 여기서는 뭘 뜻하냐면 덧셈을 뜻하는 걸로 바뀌어요. 이게 중학생들은 좀 중학교 1학년 학생들, 문자식을 배우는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은 이 설명을 조금 어려워하고 고등학생들도 이걸 잘 몰라서 문자식 계산을 틀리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구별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별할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나중에 문자식 계산할 때 안 막혀요. 이거 구별해야 한다고 배우면 문자식 계산할 때 막힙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학생들한테 이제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배우는 곱셈 공식 같은 경우에도 이런 곱셈 공식 있죠. 이런 곱셈 공식을 할 때도 물론 이게 저도 당연히 이게 곱셈 공식을 가르쳐 줘요. 근데 이제 가르쳐 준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사실은 이 두 식이 똑같은 식이야 라고 가르쳐 줘요. 두 식이 똑같은 식이야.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b 대신 마이너스 b를 집어넣으면, b 대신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b 대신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지 않냐. B 대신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b 대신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b 대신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자, 이 부분 a 더하기 마이너스 b는 a 마이너스 b랑 똑같고, 여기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2ab가 되고, 마이너스 b의 제곱은 플러스 b제곱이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요 식이 나오기 때문에 두 식은 똑같은 식이다. 이렇게 추가로 설명을 해줍니다.
근데 이거 덧셈과 양수 구분할 필요 없다. 뺄셈과 음수 구분할 필요 없다. 이걸 알아야 이러한 문자식 식변형을 막힘없이 능숙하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 분명 누군가는 마음이 불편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화가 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니 이게 구별할 필요가 없다는 게 말이 되냐? 덧셈과 이거 반드시 구별해야지. 이거 반드시 구별해야지. 이거 구별할 필요가 없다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저한테 따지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뭐 그 마음 이해합니다. 그런데 수학은 굉장히 엄밀한 과목이에요. 굉장히 엄밀한 학문이에요. 아니 소수점의 위치에 따라서 의미가 전혀 달라져 버려요. 그래서 수학은 표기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이게 옆에 붙어 있느냐 어깨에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전혀 달라져요. 수학은 표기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목이에요. 대문자냐 소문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고 나중에 대학교 과정에서는 똑같은 대문자여도 야가 폰트에 따라서도 <laughs> 의미가 달라져요. 나중에 대학교 과정에서는 대문자 소문자뿐만 아니라 폰트에 따라서도 의미가 달라져. 이렇게 그 기호 하나하나에 엄청나게 신경을 쓰는 과목이 수학이란 말이죠. 근데 그런 과목에서 이 둘을 반드시 철저하게 구분해야 했다면 분명히 다른 기호로 썼을 겁니다. 이 둘을 반드시 철저하게 구분을 해야만 했다면 다른 기호로 썼을 거예요. 근데 같은 기호로 썼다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구분할 필요가 없으니까 같은 기호로 쓴 거예요. 구분할 필요가 없으니까 같은 기호로 쓴 겁니다. 자, 덧셈의 이 기호와 양수를 나타내는 이 기호는 어떻게 구분하냐? 제 대답은 구분할 필요 없다입니다. 그리고 그걸 알아야 문자식을 굉장히 부드럽게, 굉장히 유연하게, 응용력 있게 막힘없이 계산할 수 있어요. 마칠게요.